오랜만에 시참 풀쿼드 미션 하실래요?
모든 의사소통 금지.
소통 금지 미션을 받은 김다옴.
새끼들 또 이거 저거 없는 줄 알고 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
재밌네요. 안 들어가고 이번엔 즐겨야겠어요.
<laughs> 들어와줘.
크크크크.
십팔 킬 이상 치킨시 십만, 마이크 끄기, 마크 금지, 보이스 금지, 모든 의사소통 금지. 우리 다음에 검들 세모야 게임 좀 하자. 야 비디야 게임 좀 하자. 이거 미션 빡세다.
시참 미션이니 방 파시고 선착순입니다.
아, 시참이요? 우리 여러분들 그 좀 잘하시는 분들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부탁 좀 드릴게요. 핑 찍으시면 안 되고 마이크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핑 못 찍는다고?
어, 핑도 찍으면 안 되고 아예 의사소통이 모든 소통이 금지야.
형, 그러면 채팅은 가능한 거지?
아니 아니 모든 그 좀 말이 어렵나 채훈아? 그 채팅도 소통이에요 우리 친구. 자, 우리 어린이들 가보겠습니다. 십팔 킬 이상 치킨 먹으러 let's go. 마이크 끄고. 아, 내가 진짜 노마이크랑 게임 못하는 알레르기가 있는데 어떡하냐? 제 성격 아시잖아요. 성격 급하고 갑갑한 거 싫어하고. 와, 나 이거 나한테 고문이다 이거. 여기가 내 마음이 전달되겠지?
매핑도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님?
아, 매핑도 찍으면 안 된다고? 이거 낙하산 하려고 찍은 건데. 알았어.
그러게요. 매핑은 되나?
적어도 의사소통 아니야?
니마 매핑 지우세요.
아, 지웠어 지웠어. 아, 또 우리 또 우리 또 시어머니들 또 등장하셨네. 이 미션만 걸리면 자꾸 튀어나와. 알았어 알았어, 지웠잖아요 우리 시어머니들. 아, 꺼져. 아, 이거 내 집이야. 꺼져. 몇 번이야? 삼 번. 아, 이거 마이크가 안 되니까 이거 주, 주, 주로 가라고 말도 못하겠고 이거. 어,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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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음, 꿀집 확인. 아, 핑, 핑 찍어주고 싶다 씨. 저 오른쪽 꿀집에 있는데. 신호를 줘야 돼. 얘들아. 아니 아니 그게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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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있다고. 국뽕치라는 게 아니라 이 녀석들아. 저기 저기 있다고. 아, 이 새끼들 또 이거 저거 없는 줄 알고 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 아유, 한 명 뒤졌다 벌써. 아유, 이 녀석들 진짜.
재밌네요. 안 들어가고 이번엔 즐겨야겠어요.
<laughs> 들어와줘.
크크크크.
야야, 니네 좀 뭐 좀 해봐. 나 엠 십육에 또 빼야. 아니, 국뽕 치지 말고 뭐 좀 해보라고. 저 몇 번이야 저거. 아, 자꾸 따라다니면서 국뽕 쳐. 쟤 똥오줌 못 가리고 못 가리고 있어 지금. 얘 얘 이 번. 아니, 그게 내 국뽕 친 게 따라다니라는 게 아니고 저거 앞에 저기 있다고. 아, 나 진짜 앞에 뒤지겠다 진짜. 씨. 아, 얘는 또 왜 리볼버 갈기고 있어. 얘는 또 뭐하는 애야 삼 번. 어, 안 걸려. 아, 내가 존다. 야, 각 벌린 건데 얘는, 아, 얘는 왜 나를 따라오다가 왜 개처 맞는 거야. 아우, 갑갑해. 아니, 너는 여기 앞에 저기 있는데 여기를 왜 대활지를 건너서 개처 맞냐 진짜. 아우, 갑갑해. 아, 원래 랭코드가 이런 거야?
나이스. 야, 푸시 타이밍 가야지. 아, 야, 진짜, 야, 안 쏴주냐? 안 쏴줘? 아무도 안 쏴줘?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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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랭코드 하시는 분들 보살이야? 이거 게임 어떻게 해, 랭코드? 나 같은 그냥 솔로 하겠다. 진짜 씨피유 있으면 가겠지? 아우, 씨피유 있으면 여기 가야지. 여기 씨피유 없어? 여기 가서 팀원 살려야지. 어디가? 아, 얘는 또 왜 차에서 왜 내려? 뭐해? 여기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거야? 어몽길이세요? 아우, 속 터져. 아, 맞아. 나 예전에 랭커드 했을 때 빵빵이를 겁나 누르면 출발 신호야. 진짜 탈 때까지 광클해야 돼. 옆에서 파밍하고 있는데 거슬릴 정도로 광클하면은 타더라고. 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해줘. 아, 야, 야, 여기 왜 건물 안에 처박혀 있는 거야? 야, 얘는 또 뭐해? 거기서 뭐해? 포지션 이거 뭐야?
진짜 답답해 보이는 다옴씨. 크크크크.
야, 야, 지금 푸시, 푸시. 아, 야, 야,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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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해줘. 해줘, 해줘, 해줘. 나이스. 어, 빨리, 빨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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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피, 바로, 피, 바로, 피, 바로, 피, 바로. 차 터뜨려버려, 차 터뜨려버려. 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번 판 괜찮은데? 잠깐만, 나 이거 가슴팍 좀 볼게요. <gasps> 너 어떡해. 그 손자국 났어. 다들 내리면은 쫙 알아서 상기하겠지? 설마 이 사꿀집을 노리는 친구는 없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노리는 친구가 하나 있네. 와, 이 번이랑 사 번은 그래도 게임 할 줄 아는데, 와, 삼 번 진짜 집 네 개밖에 없는데 이걸 뭐 같이 먹고 앉아있다 낙하산 풀면 되는데. 아, 여러분들 그러면 랭커드는 막 같은 집 파밍하고 그래? 원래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랭커드에서는? 아, 그렇구나.
뭐야, 봇, 봇 아닌 것 같은데? 비트가? 봇 아니다. 아, 이거 알아차렸겠지? 저 봇 아니라는 거. 킬 로그도 펌프를 킬 로그 떴고. 우리 편들 간다, 잡으러. 백업 갈게. 우리 삼 번이는 파밍하느라 정신이 없네. 그렇지. 우리 삼 번이는 아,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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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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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이번 파 멤버 잘하는데? 바로 백업 가주지. 이게 바로 불꽃 백업. 하나 눕혀주고 살리는 클라스. 이제 해줘. 다 해줬다. 그리고 구상 하나 주는 센서. 허위타다. 나이스, 다 잡았다. 뭐야? 어, 아니, 뭐, 뭐야, 이, 이 팀 킬. 야, 아니, 아니야, 얘 불타잖아. 아, 랭커드? 오케이. 아, 연출했네. 랭커드에서는 같은 편한테 화염병 던지고 그러잖아. 아, 죽이기도 한다고? 미친놈들 아니야? 얘는 근데 내 펫인가? 잠깐만. 자, 기름 좀 챙겨줘. 저거 먹어줘. 고마워. 저기 차 박혀 있어. 차, 차, 차. 그렇지. 와, 팀플 미쳤어. 그렇지. 똘똘 뭉쳐다녀. 이거지. 찾아. 나이스. 우리 편 팀플 미쳤어요. 랭커드에서 이런 거는 거의 없지 않나? 이 정도는?
이건 그냥 마이크 버그 걸림 클파심.
사운드 왼쪽에. 와, 존나 많이 박았는데. 어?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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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나, 나 왜 내렸어? 아, 너 확인해. 다, 다개피야, 다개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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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빨리 여기 여기 in circle에 나 빨리 하트 눌러 빨리.
지도에 하트 불 꺼졌잖아. 못 살려.
아, 못 살려요? 아, 우리 팀원들이 해줄 거야. 아, 너무 급하게 내렸다. 안 내렸으면 살았는데, 그죠잉? 나 같은 사람 랭코드에 원래 꼭 있다고? 마음 급한 사람들? 아, 킬에 눈 멀어가지고요? 내가 킬에 눈이, 아니 눈이 돌만하지. 십팔 킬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 킬수 볼 수 있잖아. 뭐야? 나비드 뭐야 뭐야? 아, 새끼 다운급. 얘 보면은 어렸을 때 나 보는 것 같아. 꼭 게임하는 게.
야야야야야, 야, 삼 번 너 너무 개오바 치는 거 아니야? 야, 랭커드 하면 원래 이런 애들 있어요. 이거 너무 개오바 아니야 얘? 세 판 중에 한 판 정도 이런 사람 있다고? 랭커 유저분들 엄살이 너무 심하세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떻게 이런 사람이 세 판에 한 명 정도 있어. 진짜 고생이 많으세요, 랭커드 유저분들. 진짜 앞으로 존경합니다. 아니, 존경 갖고 안 돼. 경건하다, 경건해. 존경이란 두 글자로 우리 랭커 유저분들을 담을 수가 없어. 야, 각 벌린 센스 또라이급. 얘네 절대 못 들어온다. 아, 까비. 여기서 얘 기절하면 난리 나는데? 각 벌린 게 독이 되는데 이제 위치 걸려가지고. 아, 큰일났다 이거. 밀리면 끝난다. 밀리면 끝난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폭, 폭 없나? 야, 아, 야, 이거 빼고 와줘야 되는데 이거 좆됐는데 이거 좆됐는데 이거? 아, 얘네 그 시야 안 보고 있나? 얘, 얘들아, 여기, 여기. 아니, 얘 왜 수영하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건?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게 수영하고 있어, 교전 중에. 포탑 봐준다. 와, 브라보. 브라보. 뒤에 포탑 봐주고 있었잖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비드 잘한다. 아, 이뻐 죽겠어. 아, 다음급. 역시 다음급. 야, 좋습니다. 십팔 킬에 이십오 킬 좋습니다.
마지막에 일 대 사 지렸는데.
비드야, 기다렸지? 너 다음급 맞아.
다음 미션부터 비드님 금지할게요. 진심 이제 대기 미션 네 개 남았네.